지금 해봤자 이거 먹을 거야.
자, 여러분, 이제 진짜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진우가 조금 섭섭했을 거예요. 뭔가 막, 막 애들이 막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기로 한 게 아닌데 막 멤버들이 마음대로 들어와서 막 주고 그래서 지금 좀 짜증도 났을 거고요.
때처럼 막 안 와서
지금 조금 뭐 세- 생각했던 그 선물들이 아니라서 굉장히 섭섭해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준비한 피자, 여기 케이크,
피파, 케파,
케파,
여기
치파, 콜파.
치파, 콜파,
피자랑 이렇게
그다음에 금선파, 선파.
선율이까지 있어요.
너무 좋아.
와 대박 진짜.
저희가 풍선도 다 불었고 아까 이것도 저희가 테이프로 떼서 다 붙였습니다.
네.
저희 진우 형만 오늘 오면은 이제
맨날
놀랄 거예요.
초를 붙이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맨날 이러면은 맨날 생일이었으면 좋겠다.
이거 좀 세로로.
자, 고결군?
네?
과연 진우가 얼마나 놀랄까요?
진우 형이요?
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진우 형이 진우 형 진우 형이 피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피자를 먹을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형이.
거의 그냥 기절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피자를 보면 좋아하지 않을까. 저도 되게 맛있어 보여요 지금.
자, 선율군은?
네? 배고파요.
아, 그렇군요.
진우 생일 때 뭐 먹고 싶어요?
배고파요. 저요?
네.
저는 브이아이피 드려.
생일빵?
네.
사주실 거예요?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민수야 사줄래? 그렇죠.
이제 진우가 내려올 거예요.
얘들아, 민수가 생일 때 브이아이피들 사준대.
네,
방금 끊어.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의 약자가 뭔지 알아요? Very important people.
어때요?
알죠.
아, 오다,
그러면 very very
Most valuable people.
우리 팬분들 잘 지내고 있나요?
브이브이아이피는?
저는 그럼 제 생일 파티는
Very, very
그 그만이에요.
제 파, 생일 파티는 레스토랑에서 해주세요.
네, 규진이는 어디다 해줄까?
저요? 저는 그냥- 그거
규진이 이제 불을 붙일 때가 된 거.
아, 규진이는 규진이가 살 거야. 규진이 막 칠성급 호텔에다가.
그냥 뭐 요트 하나 빌려갖고 뭐 한번 노.
난 규진이 형.
불 켜? 불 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씨.
아직 있어요?
규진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규진이 하나밖에 안 없어.
안돼 안돼. 그걸 불
야, 줘봐 줘봐.
어휴.
됐어, 살려 살려 살려. 살리고 살리고.
당황했다. 나 안 켜져. 근데 이거
한이 불 거 가서.
밤에 불장난하면 뭐야 저거.
우리 사랑은 불장난.
좀 조용히 해야 돼요. 진우가 내려오면서 눈치를 채면 안 되기 때문에.
불 꺼, 불 꺼, 불 꺼, 이거 이제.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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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안 돼요.
여러분
직원 누나.
여기 펑펑 없어? 펑펑.
펑펑 저희 뭐 입으로 합시다.
내가 그럼 내가
제가 이거 할게요.
펑 이렇게
풍선 터뜨리면 되죠. 언제
근데 이거 초 있잖아. 얼마나 봐?
너무 빨리 붙일 것 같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몰라, 내 의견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초콜릿 초콜릿 살짝 괜찮아.
여러분, 여기는 지금
형, 형 우리 그거 할래요?
분위기 좋다. 캠프파이어 온 거.
브이제이 사발.
샴페인 막 흔들어 뻥한 콜라.
오늘 화이트 나 무섭게 생겼어.
그냥 그냥 여담 하나 네.
큰일 났어. 진영이 화장실 어때요?
아이고 저 이거
왜 껐어?
촌놈 촌놈 촌놈.
우리 뭐 없어?
케이크 없어.
야 붙일 거 없어.
두 개 있잖아 원래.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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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했다가 안돼 너무 일러 그래갖고 내가 하나
여러분 심심하시죠?
밑에서 하나.
밑에서 하나 그 매니저 형 거 빌려와.
죄송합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 여담 하나 해도 돼요?
네 여담 뭐예요?
요즘에 효린의 민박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아, 누 누구야?
효린의 민박.
아,
효린의 민박 보는 사람.
여러분 여기 봐요.
너무 여담.
형, 다 여기 봐요.
관련이 없잖아.
자, 강아지들 오, 오,
아,
오,
붙어.
강아지 효린의 효린의 민박에 나오는 구하나가 너무 귀여워요.
니가 니가 그렇게 하니까 안 붙는 거야.
쿤 형 왜 안 되지? 오!
다들 이발
나는 왜 안 되냐? 나 아닌가?
난 얼굴 안 쳐주나 봐.
그러니까
넌, 넌 지금도 그 진돗개같이 생겨서 그래.
왜 안 되지? 어 됐다.
아 됐다.
나도 쳐줘 얼굴로.
지금도 진돗개.
나도 얼굴로 쳐주란 말이야.
현일이 너무 토끼같이 어, 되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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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월.
다음 신기한 거 보여줘야지.
화.
아. 야, 내 배꼽 좀 찾아주실 분. 제가 빠져갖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와.
어, 형 이거 봐. 옆에 라인 레인저스 붙어 있어.
그리고 안에 폭죽 있다는데?
어?
폭죽으로 촛불을 붙이라고?
제 친구예요.
매니저 거 주려고요?
응, 매니저.
아, 인간적으로 어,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폭죽 있어?
안에 폭죽 있다는.
인정.
좀 적당히 귀여워. 나 혼자 다 해다 다.
괜찮아. 우리야 갈릭 디핑 소스로 이렇게 폭죽하자. 이렇게 팍 하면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
미안. 라이언이 라이언. 오! 대박이야 이거 진짜. 그냥 대박이야.
야, 내가 싫어.
그냥 아 봐봐.
이게 뭐가 대박이야?
내가 찾았다는.
오.
진욱이 형을 향해서 쏘면 안 돼. 아, 잘했어.
쏘면 안 돼.
피터 형.
아 꺼졌잖아.
네네네.
이제 불 붙입시다.
야, 야 빨리 붙여, 빨리 붙여.
어딨어?
빨리 붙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매니저 매니저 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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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불 끄고 있어 아니야.
뜨거 뜨거.
응, 안 보여 안 됐어. 나 무섭죠 여러분.
아 됐어 됐어 됐어. 여러분 준비 끝. 조심해라 얼굴에 쏜다.
붙이면 안 된다.
야 하나 그 전등 쏘면 터진다.
어차피 종이만 나가는 거 아니야?
개인적으로 그냥 우와 이러고 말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피자가 있어서 야.
야 한이야 사람 있어.
깜짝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예. 자,
진짜 왜 이렇게 귀엽지?
촛불 수여식 있겠습니다.
촛불 수여식이 뭐야?
초수. 뚜뚜 뚜뚜
뚜뚜.
뽀뽀뽀뽀.
한 번에. 야!
뿔뿔뿔뿔.
커팅식 해야 돼.
자, 맛있게 드십시다.
자, 이제 먹 먹을 시간인가요?
여러분 먹을 생각하지 말고 닫아주세요.
네, 네 꺼.
정희텐 여러분.
자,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때요, 형?
소감을 한번.
나 감동 안 받았어.
아, 아닌데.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야, 먹지 마. 나 똑같이 해줄게.
어.
제가 개그 프로그램에서 봤어요. 저 칼은 저 칼은 케이크를 자르는 용도가 아니라 케이크를 지키기 위해서 있는 거라고.
지키기
진우야 빨리 와요.
야, 진우 형, 그 저희가 반갑어요.
진우 형 가운데 와야 되는데.
피자가 반갑어요.
아, 형 다이어트 하는 말이잖아.
아.
형.
그럼 제가 먹을게요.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시킬 때 저염식으로 해달라 했어요.
어, 아니야.
정말요?
먹어야지.
아, 몰라요.
저 음식이에요.
저 저염식?
근데 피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저염.
아,
염식인데요, 그냥.
헐.
헐, 피자가 식었어.
나도 나도 해줘.
아, 따뜻해.
아, 괜찮다, 야.
<laughs> 감동 뭔데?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이러면 맨날 생일했으면 좋겠지 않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뭐 너네들한테 해주는 건 너무 너네들이 너무 많이 해주는 것 같아서.
가운데
야, 아닙니다.
그러면 저희
근데 안 그래도 나 브이앱에서 얘기했어. 그 다, 다음 연도부터는 어 멤버들 생일도 더 챙겨보겠다고.
잘 챙겨.
다 여기서 보고 있었습니다, 저희.
음. 아니 너네가 지금 계속- 아니 너네가 룰을 계속 무시해가지고.
저희 좋아하는 소스도 있어요.
형, 진욱이가 조금 짜증도 난 것 같고 당황도 많이 했고 이제 뭔가 섭, 시원섭섭했을 거예요. 뭔가 선물도 좀 이상한 것 같고 오고
맞아.
어,
이게 규칙을 규칙이 아닌데 맘대로 막 들어와서 이상한 거 주고 가고 너무 짜증 났을 거예요.
나 피자 포스터 줬어.
누구 써? 그 주인공이?
어? 진욱이 울어요.
아, 안 되겠다.
안 울어 안 울어.
아유 울어야지 거기서.
안 울어 안 울어.
나 나 나.
아니 근데 형 이거 알고 계셨어요?
전용 소스.
아 진짜 몰랐어.
진짜 몰랐어요. 성공입니다. 진영이 속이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아니, 그럼 이게 진짜 끊겼던 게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리고 사실 비밀인데 그 저희 팟을 다 걷어갔잖아요.
근데 내가 급하게 막 나가지 않았냐?
아 볼까봐.
왜- 그리고 그것도 있는데 형 V앱 전에 저희가 V앱을 했어요.
그래.
먼저 이거 꾸미는 거.
네.
나중에 한번 보세요.
진짜?
네.
텐 허니텐들한테 댓글로 말해주지 말라고도 했어.
왔다 갔다.
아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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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그리고 좀 다른 얘기지만 형 V앱 하고 있을 때 쿤 형이 아 뭐 사야 돼 막 소리 질렀잖아요.
음.
그 앞에서 쿤 형이
아, 들렸어?
어, 아, 아, 나, 난, 아, 애들이 많이 화났구나.
어, 엄청 잘 들렸어요.
형을 위해서라면 이런 거 한 열 개는 사줄 수 있죠.
아 그렇습니다.
한번 사줘.
아니 말로는요.
자 다음 비서입니다. 야.
이게 라지면 생각보다 비싸거든.
맞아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피자 먹고 싶어하는 친구도 많은 것 같으니까 먹으면서
저희
먹으면서 얘기를 합시다.
네.
일단 생일인 사람이 먼저 케이크 커팅을 하고 피자 커팅도 하세요.
네, 네.
진영
몰카도 식후경이라고.
맞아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 진, 진우 형 생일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죠? 어, 아니 이거 아니야?
아, 근데 저번 생일에는 보쌈을 당해서.
맞아 맞아.
보쌈?
보쌈을 당했어.
형 제 일본에서 보쌈 당했잖아.
아, 이게
맞다. 보쌈 당했어.
이제 기억났어.
진우의 제이야.
형, 아주 시원하게 잘라주세요.
형 잔인하게.
잘라주세요.
빰 빠밤 빰 빰.
일단 모자부터
그 모자 저 주시면 안 돼요.
모자 왜 있어요?
나 쓰고 싶어.
먹어봐요.
진짜 쓰게?
먹어봐요.
아, 꼭 써라.
캐시네.
형이 아무리 쏘더라도 그건
먹는 거예요.
이거 일단 먹어.
불가능할 것 같아요.
먹는 거야?
음, 맛있는 슈가, 슈가,
먹는 거.
슈가 그거예요.
슈가
우와.
질렀어.
안돼. 어떡해 곰돌이.
축하드립니다.
곰돌이.
진우 형 축하드립니다.
아 입이 없어졌어.
맛있겠다.
저희 또 이제 허니텐 그
키스.
축하해주신
모양이 곰이잖아요.
아,
그 지금 허니텐 장애. 여러분
어이구.
아니, 아니, 아니,
무서운 고백을.
블랙 베어.
말을 그렇게 해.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뜻깊은 그러니까 곰, 곰이 뜻깊다는 거지.
같이 함께한다.
그래 곰탱아.
저 저 게임 닉네임 아시죠?
그래 고마.
네.
너 말하지 않아도 돼요.
반달 가슴 곰.
아, 나 반대.
그만큼 곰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되게 자연 친화적이네. 나는 완전 할 줄 모르는데.
네.
쿤 형은 술킹.
아 근데 아이디를 왜 밝혀?
나는 잘 가.
제가 진우 형한테 아이디 줬어요, 제 거.
<laughs> 맞아요.
이거 안 먹히는데?
고개를 먹는 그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그 그 크래프트 슈가인가 뭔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먹는 거야.
자, 일단 파티가 끝났으니까 그 이제 피자를 먹도록 합시다. 아, 난 이거
어 좋아요.
저건 뭐예요?
비토 형 오늘 봤던 비토 형 중 가장 기쁜 비토 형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콤비네이션이요.
맞아요.
오늘 스케줄은 뭐 무사히 다 끝내고 잘 했나요?
네, 저희 잘.
형, 저 아니
난
스케줄 말할 거야. <laughs> 스케줄 말할 거야.
어때요?
아니, 아니 내가 너무 급하게 해갖고 왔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아 많이 드세요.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아 잘 먹겠습니다.
비토 형 묻는다. 비토 형 묻는다.
묻는다. 안 묻어 안 묻어.
묻었어.
묻었다 묻었다.
아니 이거 아껴 아껴 놓으려고 한 거야.
묻었다고 케이크.
아 진짜.
이따 밤에 또 막 아껴 먹으려고.
제가
안 먹어?
이 콜라 누가 먹던 거야?
나.
야, 이거 김이 많이 빠졌는데.
나 보기 좋기용?
콜라 준비돼 있습니다. 따라드릴까요?
잘 먹겠습니다.
형 작은 거 하나 말씀해 드릴까요?
뭐?
이거 콜라 규진이가 샴페인 없으니까 샴페인 대신 이렇게 흘러, 흔들어가지고 폭죽으로 대신하자고.
아, 그거 안 흔들었어?
아니
아, 놀래라. 흔들었으면 진짜 화날 뻔했다.
맛있다.
그건 콜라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 알지?
이게 구멍 뚫어갖고 막으면은 빡 하면 빡 나가잖아.
차, 아니, 차라리 멘,
여러분 지금 브이앱 중이니까요. 아무 말은 이따 하고.
네, 멘토스를 넣으면 돼.
아 맞다 여러분, 저희가 뭐냐, 얼마 전에 그 단독 콘서트랑 그 콘서트를 성황리 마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모기.
갑자기 진우 형 생일에서 갑자기 소감을?
아니,
아 그럼
너무 아무 말.
나는 한국 콘서트에서 내 생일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안 했더라고.
내심 섭해하셨다는 진우 형의 의견이었습니다.
맞아.
아니 근데 콘서트 할 때 콘서트에 집중한다고 기억을 못 하는데.
치킨.
아 진짜 저 그거 궁금해요. 멤버들 카톡 보낸 순서.
내가 첫 번째 아니야?
나 공카에다가 했어요.
야! 전화한 사람 있나? 전화한 사람?
아 맞아. 말을 청하니까 갑자기.
얘들아 원래 생일, 생일 때 카톡 같은 거 보내?
응.
나 열두 시 이십오 분에 보냈다.
아니 그 창현이가
어 기억나.
내가 제일
갑자기 아니 창현이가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야.
일 분.
나는 어 무슨 비토 무슨 일 있나 항상 전화, 전화를 잘 안 하는 멤버인데 전화가 와가지고 어 비토야 왜 이러니까 형 생일 축하해요. <laughs> 어, 아, 야, 그래, 아, 고맙다, 야, 진짜. 네, 쉬세요.
이렇게 전화를 하란 말이야.
아 근데 카톡 제가 제일 먼저 보내지 않았어요?
내가 제일 먼저. 나 열두 시 일 분.
너?
나 한 사 등 되겠네.
나 열두 시 일 분.
난 결형 공카 열두 시 오 분에 올린 건가?
공카에 안 올린 사람 손 들어.
쿤 형이 올렸나? 결형이 올렸나?
뭐 공카?
유텐 유텐톡에.
선율이 아무것도 안 했네.
나랑 보결이랑 샤오.
네, 나 그거 봤어.
또, 누- 또 누구 올린 사람 뒤에.
아 근데 나 되게 빨리 올렸는데.
안 올렸어요.
되게 빨리.
난 십칠 분 늦었다고 출, 출석 체크했어요 저는.
아, 아.
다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면목이 없을 뿐입니다.
아니 근데 나는 그 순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난 그럼 콜라 먹어야지.
그 내가 순서를 정확하게 막 세진 않았어. 근데 일단 선율이한테 톡은 안 왔고
형 나는 응원하기 보면 있어요.
너도 너는 그냥 나한테 말로 했지.
아 맞아.
어.
어, 먼저 먹어요.
이런 맛있어?
치킨 피자.
비토가 맨날 이렇게 먹어요.
비토 형 항상 그 뭐냐 콜라보를 좋아하잖아요.
음.
그래서
창조.
야, 치즈 엄청 크다.
음, 진짜 커.
배불러.
나 이거 한 조각 된데.
진우 생일 팔 분 남았대요.
아 어떡해.
팔월이네
자, 기분이 어떠신가요?
팔 분 동안 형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드릴게요.
뽀뽀해줘.
아 그건 말고요.
익었어. 그거 말고 오늘 익었어.
팔 분 뒤에 익었어.
개인적으로 요즘 되게 진우 형 잘생겨지고 무대도 잘해가지고.
야, 댓글에서 비토 다이어트는 이러는데.
좀 조금 이따 러닝 뛰고 있을 거예요. 제가 찍어서 보낼게요.
그렇게 하면 해야 되잖아. 샤워, 아, 아까 아까 샤워할 때 좀 약간 마음의 상처를 받을 뻔했거든요.
맞아 맞아.
아니 일 층에서 이제 브이앱 한다고 모이라고 얘기를 했거든.
왜, 왜, 왜? 네.
근데 갑자기 아, 형 저 브이앱 안 할 거예요 이런 거야.
나 형이 모르는 척 할래 이렇게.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거 하지 마. 그 뭐 브이앱 오면 나 진짜 너 혼날 줄 알아라.
또 섭했다.
어, 브이앱 오면 너 혼날 줄 알아라.
삐돌인데.
그러니까 안, 안 와도 넌 나 안 보는 거다. <laughs> 이랬거든. 근데 왔으면서.
아니, 안, 야, 이거 안 했으면 안 됐다.
근데 모두가 알다시피 진우 형이 브이앱 전에 엄청 들떠 있었어요. 알고 있죠?
맞아.
시간 철저하게 애들한테 야 지금 오십오 분 올라가 올라가 이러면서.
오십오 올라가 이러는데 제가 기타 연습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시끄럽게 이러면서 제가 한번 툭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왜 저러시지? 하니까 아 그게 좀 신나셨대요.
진우가 진우가 일 층에서 올라가 올라가 하고 있을 때 전 이 층에서 응? 그 제 작전을 짜고 있었죠. 어떻게 할까? 내가 안 보였을 거야 일 층에서.
맞아 맞아.
너의 미션 이빠 써버렸어요.
그런 거야 뭐.
나는, 나는 또 이제 음, 연습을 하고 있구나 뭐 그럴 줄 알았지. 수일이는 삼 층에서 항상 연습을 좀 하고 그러니까.
아니 진우 형이 내심 표정은 아 빨리 뭔가 이렇게 진지한 표정인데 몸은 막 바쁘게 막
아니 내가 어제 그 우리가 잠깐 그 콘서트 끝나고 잠깐 쉴 타임이 있었잖아요.
어.
그때 회사를 잠깐 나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매니저님이랑 얘기를 하는데 내가 내가 하고 싶고 그런 얘기를 했어. 이런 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laughs> 완전 계획을 틀어버리셨어 지금.
음.
어때요?
그래야 모르지.
월, 원래 브이앱 계획은 뭐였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그러니까 웨이 거랑은 좀 다르게 이제 선물을 가지고 와서 매니저님한테 맡기면은 내가 누가 가져온지 모르는 거잖아.
맞추겠다고요?
내가 그럼 아니 순위를 매겨서 그럼 공평하잖아. 누구 건지 모르니까.
음.
내가 누구를 더 좋아하고 막 그런 게 티가 안 나는 거니까. 어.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진짜 딱 오로지 선물으로만 판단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물질주의.
뭐라고?
네? 아, 뭔 소리야? 나 그런 말 안 했거든.
아 진짜 자본주의라 그랬나?
아니야.
맞잖아.
맞아요.
왜냐면 케이크도 먹어.
이거 먹어. 내가 주는 마지막 너겟이었어.
그래서- 그래서 얘기해보세요.
응, 그러니까 그래서 일 등이랑 꼴등이랑 정해서 벌칙이랑 상품을 주려고 했었는데 끊긴다고 이 층에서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난 잠깐 화장실 들렸다고 왔지. 그래서 화장실 안 들렸으면 또 시간이 촉박했을 거 아니야.
아, 우리 그래갖고 촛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두 번 했어요.
성냥 버렸어요.
이게 성냥이 두 개였거든요? 근데 방송 키기 전에
난 바로 오시는 줄 알고.
빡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야 붙이지 마 그러더니 왜요? 기다리 기다리잖아 그러, 그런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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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찍어주세요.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아니
그만해 이제.
심쿵?
기름친 기름칠된 입술을 이러는 거야 내 팔에다 갑자기.
형 피부병 옮겠다. 일단 데오드란트 줄게요.
야, 정말 너무 갑작스럽게 하지 마. 근데 근데 일단 껐잖아요. 어쨌든 성냥 하나 날렸어. 성냥 하나 날리고.
야 조심해, 이거 뭐야 뭐야 그래갖고 그래갖고 왜요?
터져 터져. 아까
아 얘기 본분이 이렇게 날렸어요. 그리고 방송을 시작하고 방송을 보면 알겠지만 촛불을 붙여놨어. 근데 환희가 갑자기 심각하게 들어오더니 불을 딱 켜더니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갔어.
와, 와 큰일 났다 그러는데 갑자기 또 후 하면서 온 거예요.
그래서 환희가 오늘 매니저한테 불쏘시개를 가져와서 불을 붙였지.
응, 일 층에서
그게 뭐야?
불쏘시개.
아, 라이터.
불쏘시개 맞나? 불 어, 그거.
아,
아 배부르다.
아무튼 좀
뭐라고?
배 채우셨나봐요?
아,
아 배불러. 아무튼 좀 다사다난했어요.
아, 근데
환희는 밥 먹었어요? 지금 몇 시, 몇 시? 지금 몇 시예요?
야식인데요 거의?
야 뭐.
아, 야식이야. 어. 저녁 먹었겠지.
그 먹고
십칠 분이네.
삼 분 남았어 생일.
네, 먹고 바로 자면 안 돼요.
아 여러분
먹고 바로 자면은 이게 그 장기도 같이 쉬게 되어서 이제 소화 불량이 일어나서 다음날 아침에 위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아니 장기가 쉬어야 되는데 음식물 채워진 상태에서 계속 일을 하니까
일을 해서.
그러니까
피로함을 느낀대요. 그래서 네, 안 좋대요.
그래서 안 좋아.
아무튼 몸에 안 좋은 건 둘 다 똑같아.
그러니까 뭘 먹으면은 네 시간 후에 소화가 되기 때문에.
아, 다섯 시간 아니에요?
근데 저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면
하지만 아낌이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물론 알고만 있어요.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
근데 먹고 자면은 다음날 아침 피곤하다니까.
그럼 우린 네 시까지 버티고 있어야 돼?
어? 형은 근데 굳이 몸에 그런 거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왜 그런 표정을 지으면서
아, 그러니까 형 뭐 아, 그러니까 붓, 붓거나 막 좀 더
그런 게 뭐야?
몸에 장기가 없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좀 더 그 살로 가는 흡수율이 좀 적으니까 형은 괜찮지 않을까 싶다는 거지.
그 진영 진영 생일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 다시 오지 않은 스물세 살에
그러면
하고 싶은 말을 좀 재밌고 밝게 해봐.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동안 하세요.
오늘 하루 종일 별로 안 밝았으니까. 오늘 오늘 솔직히 혼자 한 거 노잼이었다고.
아 그런 거 하지 마. 상처받아요.
이미 살짝 상처 났어. 마상 살짝 오고.
자, 삼십 초 지났어요. 삼십 초 남았어요.
샤워 또 이 타.
아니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멤버들이랑 오늘 같이 놀고 싶었어. 근데
음.
아무도 없었지.
이제 스케줄 어, 스케줄 때문에 이제 우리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같이 있을 시간이 거의 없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진짜 밥 같이 먹을 시간도 없었는데 이제 밥이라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뜻깊어요.
맞아.
이제 허니텐 여러분들이랑도 이렇게 브이앱으로나마 만날 수 있고 오늘 그래도 제 생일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야.
마지막 하트.
아, 아직 일 분 남았어요.
생일인데 여기다가 왕모기를 물렸어요.
네, 막,
진짜 크다.
아까 전에 얘기했어요.
산모기인데 산모기?
스파이더맨은 거미한테 물려서 난 모스키토맨이라고.
모스키토.
끝났어, 퓨처.
모스키토맨.
자, 끝.
자, 끝.
변하는 것 봐. 일단 마무리는 하고 끝내야 되죠. 네.
아 이제 끝나나요?
네.
네, 끝났어요. 이제.
허니텐과 같이 했던 생일 어떠셨어요? 그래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일을 <clears throat> 축하해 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그러니까 생일을 많이 축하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렇게 행복한 생일을 맞을 수 있는 이제 사람이어서 정말 좋아요. 좋았었어요. 네, 아, 내년 생일도 기대되고요. 허니텐 여러분들의 생일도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함께 챙겼으면 좋겠어요. 네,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랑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랑 좀 조용히 좀 해. 모스키토맨한테 맞고 싶어요.
형 친구들 이렇게 많은데요?
많아 모스키토.
뿌리는 거야 이렇게.
아니 형이 형이 이렇게 데리고 오는 거야.
민수 울어요.
모스키토.
모스키토.
야 민수야 모스키토 너한테 간다.
아, 네. 일단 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마지막 진우 형이 마무리해 주세요.
네, 아 축하해준 멤버 여러분과 허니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그 뭐냐 팔월 달이신 분들도 축하해야 된다고.
아, 맞아요. 오늘 팔월 일일 생일이었던 분들은 정말 저와 함께 어, 생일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기뻐해 주시고 기뻤으면 좋겠어요.
많아.
그리고 팔월 달에 생일을 맞으시는 분들
맞아요.
Yes.
네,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아!
자, 우리
네, 그럼
다 같이 다 같이
모스키토맨의 모스키토맨 이 새로운 영웅이 탄생했는데요. 모스키토맨의 능력은 과연 어떤 능력일지 모두 기대해 주시고요.
누가 누가 말했어?
봤잖아. 어, 봤잖아.
뭐 모기를 불러?
애정이.
애정행각.
누가 누가 말했어요? 누가 이름 지었어요?
제가 지은
내가 지금
아, 곧 영화로도 출시된다니까.
네, 아, 곧 마블에서 찾아뵐게요.
<laughs>
네, 그럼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야, 생일빵! 응, 너무.
뭐야?
끝난 줄 알았어. 끝난 줄 알았어.
나 반응 없으니까.
아, 너무.